아프리카 밀림 속 야자수 그늘 밑에도 아라비아 사막에 오아시스 샘물 곁에도 시베리아 알래스카 얼음집 지붕 밑에도 복음을 기다리는 수많은 영혼 있어요. 누가 갈까 그곳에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프리카 밀림 속 야자수 그늘 밑에도 아라비아 사막에 오아시스 샘물 곁에도 시베리아 알래스카 얼음집 지붕 밑에도 복음을 기다리는 수많은 영혼 있어요. 누가 갈까 그곳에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누가 갈까 그곳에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주 사랑 전하도록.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주일을 맞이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는 시간이 되게 저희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고 집중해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난 한 주 주님을 멀리하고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지었던 나쁜 마음과 생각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초등부 비전 트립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준비하는 과정 과정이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성탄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탄의 기쁨과 감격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세요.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문을 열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충성! 여러분, 군인 아저씨들의 인사법 알고 있나요? 군인 아저씨들은 충성, 필승 이렇게 인사해요. 그럼 군인 아저씨들은 대체 무슨 일을 하나요? 그렇죠. 우리나라 영토를 방위하고 다른 나라로부터 우리 국민들을 지켜주어요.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죠. 경찰 아저씨들도 각종 범죄와 교통사고로부터 시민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어요. 어, 또 생각나는 분들이 있는데요. 바로 소방관 아저씨들이에요. 소방관 아저씨들은 불이 났을 때 신속하게 출동해서 사람들을 안전하게 구조해 주고요. 또 아픈 사람들을 병원으로 빠르게 데려다주는 참 고마운 분들이세요. 이렇게 군인, 경찰, 소방관 아저씨들은 모두 어렵고 위험한 일들을 하고 계신데요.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경찰 아저씨도 나쁜 사람을 만나면 무서울 텐데 소방관 아저씨도 큰 불 속으로 뛰어들 때에는 정말 무서울 텐데 어떻게 그런 어렵고 힘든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바로 그분들에게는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한 것처럼 국민의 안전과 평화를 책임지는, 그리고 생명을 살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일들을 잘 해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사명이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에게는 주어진 사명이 있어요. 나이가 적든 많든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이 사명을 기억하고 지키며 살아야 해요. 과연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의 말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있어요. 함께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지으니 곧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사명이 예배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자신은 평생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고백했어요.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나는 평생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다짐하기를 소망해요. 그런데 누군가 우리에게 물어봐요. 왜? 너희는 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데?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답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멋지고 아름다운 작품을 보면 칭찬과 박수를 보내요. 마찬가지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아름다운 산과 들과 동물들과 우리 사람들까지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을 지은 이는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한 분이시며 라고 했어요. 이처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칭찬과 감사와 영광의 찬양을 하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해야 해요. 시편을 지은 이는 또 이렇게 노래했어요. 여호와께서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도다.
사람은 모두 죄의 유혹과 악의 괴롭힘 속에 살아요. 자신이 죄의 지배를 당한다는 것을 모른 채, 그리고 악한 세력이 주는 고통 속에서 아파하며 살아가요. 그리고 그 끝은 죽음이에요. 만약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시지 않았다면, 그래서 예수님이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도 영원한 죽음 속에 갇혀버렸을 거예요. 하지만 누구든지 예수님을 고백하고 믿기만 하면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때문에 우리를 죄와 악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 한 가지만 더 말해볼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가 평안히 잠을 자고 일어나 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도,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건강한 몸으로 친구들과 뛰어놀 수 있는 것도 모두 하나님이 매 순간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을 때 도우시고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기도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는 교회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우리는 매 주일 오전 열한 시 전주안디옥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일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라요. 그런데 집에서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혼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으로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것도 예배가 될 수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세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외로운 친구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어 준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있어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다 함께 모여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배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자 사명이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오늘 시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만 찬양하고 높이고 예배하며 살겠다는 거룩한 다짐이에요. 이 거룩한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되고 우리의 고백이 되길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간다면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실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재능과 지혜와 건강과 또 구하는 모든 것을 가득 부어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배자로 살겠다고 거룩한 다짐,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고 마칠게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의 사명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어요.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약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아픈 사람이 고침받고 배고픈 사람이 배부르게 되고 죽어가는 영혼이 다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만 예배하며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전주안디옥교회 모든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하는 가정과 도우시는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가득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